일단 뭐 6대6이 났기 때문에 어느 팀이 뭐 경기를 이겼다 졌다 뭐 이렇게 말씀은 드릴 수 없을 것 같고, 어찌됐건 0대 6에서 6대 6까지 따라간 LG의 저력은 대단했습니다.
네.
저희도 이제 오늘 오랜만이에요.
네.
네.
이민석 선수가 초반부터 구속도 다시 예전의 모습을 찾고 오늘 컨트롤도 잘 되는 모습 보이면서 아주 강하게 LG 타선을 좀 압도하는 모습이 있었죠. 자, 근데 보시다시피 이미 5회가 끝났을 때 6대 0이었습니다.
네. 6대 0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연패를 끝나보다 생각했는데 6회 4실점을 하면서 모든 게 정말 바뀌기 시작했죠.
예. 부터. 예.
예.
6회에 4실점, 7회에 2점 이러면서 6대 6이 된 거 아니에요?
네, 네.
야, 이건 진짜 롯데
네.
네.
불패는 좀 치명적인 오늘 대사건이다.
이거는 무승부지만 한 팀은 졌다고 느낄 거고 한 팀은 그냥 이겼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럼요. 아니, 6대 6
네, 누가 봐도.
네.
만든 팀은 이겼고 6대 6을 허용한 팀은 졌다고 느끼죠.
네.
그러니까 이게 오늘 경기 보시게 되면 더더욱 그런 게 사실 지금 10개 구단 가운데 내야가 가장 좀 탄탄한 팀 하면 저희가 LG 트윈스를 많이
예. 그렇죠.
네.
꼽습니다. 근데 1회부터
아, 오늘은 LG가 아니었어요, 초반에.
LG가 1회, 3회 실점할 때 전부 다 뭐 기록이 됐건 안 됐건 기록은 실책 하나밖에 없지만은
네. 문보경 3회 실책 하나밖에 안 줬네요.
네.
예, 그거밖에 안 줬어요. 근데 저희가 볼 때는 1회하고 3회 그 4실점 동안에 최소한 3개 이상의 그런 본헤드 플레이, 서로 간에 이건 이 선수들이 왜 이렇게 헤매지?
그렇죠.
이런 수비가 나왔기 때문에 야, 오늘은 이게 하늘이 좀 롯데를 도와주나 보다 이 생각까지
네.
네.
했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사실 그 치리노스가 그런 상황에서 계속 또 실점을 하기도 했고, 또 중간에 4회 또 이호준 선수의 또 홈런도 있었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서 아, 오늘은
네.
네.
롯데가 LG에게 승리하면서 연패를 끝나보다라고
그렇죠.
끝는구나.
다들 생각했죠.
네.
치리노스 선수가 오늘도 보시면 5이닝 동안 6실점, 그리고 이호준 선수에게 홈런 맞은 충격인 게 이호준 선수가 그게 데뷔 첫 홈런입니다.
네.
근데 그 데뷔 첫 홈런이 그것도 잠실구장에서
그러니까요.
아, 그쵸.
외국인 투수 상대로 나오면 더 기분이 더 좋잖아요. 그래서 야, 이건 모든 흐름이 롯데다 라고 당시는 생각을 했었죠.
맞아요. 네. 데뷔 첫 홈런을 딱 때려내면서 야, 됐다 오늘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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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분위기였는데, 더군다나 5회 이제 나승엽도 적시타를
그렇죠.
네.
때려내면서 오늘 나승엽 선수가 또 타점을 2개나 생산해내면서 나름 오늘 경기는 오, 오늘 이기나 보다 이런 분위기였는데 그런 분위기가 오래 가질 못했습니다.
맞아요.
딱 5회까지가 롯데의 경기였습니다.
5회까지.
근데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회 말에 4실점 한 순간 그때는 아마 모든 분위기가 이게 지금 LG가 후반기 승률 단연 1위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와, 이 경기는 솔직히 전 그 순간은 이거는 뒤집히겠다는 생각이
네.
네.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롯데의 정말 위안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지 않은 게 그냥 다행이다.
네.
다행이다.
예, 그런 솔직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위로는 전혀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위로는 전혀 안 되겠네.
예, 제가 생각해도 안 될 것 같네요.
네. 네.
네.
예.
근데 뭐 어찌됐건 저희가 분석은 해야 되니까 6회에 이민석이 올라와서 오스틴에게 안타를 맞거든요. 뭐 그래요.
예.
안타 맞을 수 있어요.
네, 거기는.
6대 0이니까.
네.
네네.
그러고 문보경에게 볼넷을 줬거든요.
네.
무사 1, 2루입니다.
네.
그리고 김현수를 상대했는데 또 볼넷을 줬는데 저는 거기 어느쯤에 그렇죠.
네.
네, 교체 타이밍.
어지명 팀장 얘기, 예, 저희도
맞습니다.
네,
그때 똑같은 얘기를 하고
네.
맞아요.
있었어요.
네.
이민석 선수가 6회 들어와서 주자를 내렸을 때 정말 이 선수가 5회까지 모든 걸 다 쏟아부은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지쳐 있었고 또 김태형 감독의 마음은 그래 여기까지서 6회만 너무 잘 던졌기 때문에 6회만 버티다고 했지만 제가 봐도 교체 타이밍이 늦었습니다.
맞아요. 네.
템포. 예.
정말 한순간인 거예요.
예, 예.
차라리 이건 뭐 결과론입니다.
네.
차라리 6회에 새로운 투수가 올라왔거나 아니면 무사 1, 2루가 됐을 때라도 바꿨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네, 네.
맞아요. 네.
좀 듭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근데 주자 나갔을 때 바꿔줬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펜에 지금 김태형 감독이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또 사실 오늘 경기 결과에 반영이 됐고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랜만에 정말 좋은 구위를 보여줬던 이민석 선수를 조금이라도 더 끌고 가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그게 되지를 않은 거죠. 그게 되지를 않으면서 오늘 또 공교롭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 텍사스 레인저스가 브루스 보치 감독이 집안일이 생겨서 오늘 자리를 비웠고
네.
오.
그쪽은 이제 벤치 코치가 우리 수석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코치잖아요.
네.
벤치 코치가 제일 맡았는데 하루 딱 맡았잖아요. 근데 뭐가 제일 힘들었냐고 기자가 질문했더니 불펜 투수 바꾸는 타이밍.
그럼요.
그러니까
아.
교체 타이밍.
많은 지도자분들이 그 말씀하시잖아요. 투수 교체 타이밍이 제일 어렵다는데 그게 오늘 아마 롯데의 좀 이렇게 그 뒷덜미를 잡아챈 좀 그런 가장 큰 요소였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아, 오늘 참 경기 초반에 분위기는 좋았는데 그 분위기를 끝까지 이어가지 못하면서 무승부인데 왠지 진 것 같은 그런
네.
네, 그쵸.
느낌으로 오늘 롯데는.
졌다고 판단해야 돼요, 롯데는.
네.
네, 이건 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LG 입장에서는 오늘 사실 좀 기분이 좋았던 게 6대4 이제 두 점차 추격을 했는데 정현수 선수가 6회 올라와서 위기를 간신히 넘어갔어요.
뭐 연패를 끄는 것도 아니고요, 일단.
맞아요.
네.
근데 7회 그는 넘어가지 못하고 오스틴과 문보경 선수에게 연속 홈런이
홈런.
아.
나오면서 결국 동점을 준 거였었잖아요.
컸죠, 이게. 예.
이 라인업이 진짜 뭔가 무서운.
무섭죠. 그럼요.
네.
예. 오스틴, 문보경, 김현수, 오지환, 박동원 이렇게 나란히 계속 나오는데, 예.
어디서 뭐가 걸려도 어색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계속
그렇죠.
예.
뭔가 LG 팬들은 나올 것 같은 희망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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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는 거고, 이제 롯데 쪽에서는 너무 지금 얻어 맞을 것 같은데 지금
맞아요.
그렇죠.
네.
이제 계속 지금 이런 네, 타순이 진짜 너무 짜임새가 좋다라는 느낌 좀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게 동점이 되기 전 또는 그 된 이후도 롯데가 이길 수 있는 기회는 계속 있었어요.
네.
그럼요.
사실 7회 초에도 1사 만루였었는데 거기서 병살 나오면서 끊어졌었죠.
그럼요. 네.
8회도 마찬가지입니다. 8회도 2사 2, 3루 상황이 있었는데 그 기회를 또 못 살려요.
그렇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롯데도 주자를 잇고 경기를 다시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못 살리더라고요. 롯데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사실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저희의 그냥 추측이기 때문에.
네.
근데 사실은 이제 경기가 6대 4쯤 됐을 때도 사실 LG가 베스트 그 불펜 투수를 쓰지 않았어요.
아,
아, 맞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좀,
예.
네.
그러니까 뭐 그래서 사실 롯데가 기회를 더 잡을 수 있었던 것도 사실이잖아요.
사실 저희도 이해 안 됐던 게 최채흥, 장현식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어?
예? 백승현?
백승현? 여기서 백승현? 약간, 예, 예, 저희 다 그렇게
8회 동점인데? 6대 6인데?
예.
생각했었잖아요.
저보다 더 후하게 주신 거고, 저는 최채흥 선수는 6대0 상황에 올라왔기 때문에 뭐 이해를
네.
네, 그래요.
했어요.
네.
거긴 뭐.
근데 사실 장현식 선수가 올라왔을 땐 추격이 시작된 다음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장현식 선수가 최근에 되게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아, 오늘은 그냥
네.
네.
좀 너무 타이트하게 안 가겠다라고 생각하고, 왜냐면 그 다음에 백승현까지 올라왔을 때는 100%였어요.
네.
아, 심하게
오늘은.
네.
네.
닥달하지 않겠다.
아.
근데 이제 동점이 된 순간은 뭐 그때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 뭐
맞아요.
그럼요.
김진성 선수, 함덕주, 뭐
네.
이정용.
이정용까지 올리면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승리의 주조가 된 김영우 선수, 유영찬 선수는 또 아꼈단 말이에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결국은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는 롯데가 연패를 끊을 수 있도록 기회를 분명히 줬다고 뭐 얘기하긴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런 기회가 롯데에게 있었는데
맞아, 있었죠.
있었죠.
그 기회를 롯데가 놓쳤다는 게
예.
네.
오늘 가장 뼈아픈 대목이 아닐까 싶어요.
네. 그렇죠. 이제 그러기 때문에 그 좋았던 게 아까 말씀드렸던 7, 8회에 황금의 기회가 있었는데 못 살렸다? 그거는 뭐 누구를 탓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예. 정말 롯데 타선이 오늘 정말 중요한 순간에는 집중력이 발휘되지 않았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계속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오스틴 선수가 아까 이제 김원중 선수에게
네. 아, 오늘 압권이었죠.
삼진?
거기 이제 풀카운트에서 이거는 김원중 선수도 엄청난 배짱이죠.
네, 그쵸.
그러니까요.
풀카운트에서 예.
볼넷 줘서 끝내기 줘도 상관없다 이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이거는 고르면 너 잘 고른 거야. 근데 오스틴 선수가 그 앞에 좋은 포크볼 다 참았었는데 제가 오스틴이라도 풀카운트에서 설마 네가 볼로 떨어지는 포크볼을 던질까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죠. 네.
그 공은 너무 잘 던진 공이에요.
예, 맞아요.
<laughs> 김원중 선수가 너무 잘 던진 공이에요.
예.
오스틴 이런 얘기 하는데 오스틴 없었으면 오늘 연장 못
그럼요. 연장 못
아, 못 갔어요.
갔어요. 네.
갔죠.
오스틴 때문에 연장 간 거예요,
못 갔어요.
예.
그럼요.
이거. 네.
네.
그러니까 재밌는 경기였었고
그럼요.
네.
이게 이제 얼마 전에 김태형 감독 이런 얘기했었잖아요. 그 지난주에 이 김원중 선수가 삼성의 그 김영웅 선수한테 말로 없는 맞았을 때
그렇죠. 말로 홈런.
네.
그거 얘 욕하지 말라고 내가 더그아웃에서 포크볼 던지라고 사인 냈는데 그 공이 좀 스트라이크 존에 걸쳐 들어간 것 뿐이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오늘도 사인을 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그 포크볼은 뭐 어쩔 수 없는 오스틴 입장에서는 그런 공이 아니었나
네.
저도 어준명 팀장 생각에 동의하는데요.
싶습니다. 네.
김원중이 강심장인 건 공 하나에 11연패인데
네. 그럼요.
그쵸.
볼이 되면 그냥 연패로 끝나는
그쵸. 끝나는 거죠.
맞습니다.
경기 끝나는 거예요,
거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거기가.
11연패 되는 건데.
네.
저는 또 정말 멋진 명승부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공 진짜 좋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 이런 호투에도 연패는 끊지 못했다는, 예, 안타까운 현실.
네.
예.
LG 타선 이야기를 조금 그래도 조금 해줘야 되는 게 6대 0의 경기를 6대 6으로 따라가는 LG 타선은 진짜 네, 뭐,
네.
대단합니다.
네, 대단했다고 밖에 표현이 안 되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뭐 역시 문성주, 오스틴, 문보경 이런 선수들 그리고 오지환 선수가 최근에 서서히 타격감이 올라오기
네.
그렇죠.
네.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오늘도 3안타를 치고 근데 오늘은 조금 아쉬웠던 게 천성호 선수가
그렇죠.
오늘은 네.
1번 타순에 기용됐는데 오늘 타석에서는 너무 좀 조용하지 않았나 좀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고요.
네.
저는 구본혁 선수도 또 6대2에서
예. 어우,
네.
6대4 따라가는 적시타 아주 인상적이었고, 물론 뭐 가장 LG 팬들이 오늘 환호할 수밖에 없었던 장면, 물론 뒤에 구본혁의
그렇죠, 그렇죠.
네.
2타점도 있습니다만 오스틴과 문보경의
네.
Back-to-back.
동점, 백투백
네.
Back-to-back 홈런.
홈런, 전율이 그냥 쫙 그냥.
그거는 back-to-back은 진짜 다 전율이 쫙 나왔을 거야. 아마 오늘 직관 가신 분들 여기서 쓰러졌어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그렇게 되면은 그 순간에는 백 나왔으면 이건 무조건 LG 역전이다.
네. 네.
네,
근데 정말 롯데 입장에선 다시 한번 위로가 크게 안 되시겠습니다만 안 진 게 다행이다.
그럼요. 예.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야구란 스포츠가 참 뭐 다른 스포츠도 그렇겠습니다만 더 이 정말 그 아드레날린을 분비시키는 이런 대목이 있어요.
네.
예.
분명히 진짜 직관 가신 분들은 그 대목에 엄청 진짜 도파민 분출됐을 거예요.
그럼요.
양쪽 응원단 전부 다.
네. 네.
그럼요.
예.
예, 뭐 앞서 들으셨겠지만 LG 오늘 경기 초반에 수비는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문제 있었죠.
예, 뭐 그 얘기를 또 짚으셔서, 예, 안 그랬으면, 근데 오늘 저는 그래서 약간 오늘 신민재 공백이 경기 초반에 좀 느껴지던데요.
네. 예, 그러니까 1회에도 사실 그 점수를 주게 된 게 구본혁 선수가 이제 주로 3루 보다가 또 유격수 보다가 2루에 나왔는데 베이스 커버를 안 들어갔죠.
예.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주자를 쌓아준 게 결국 실점으로 연결된 그런 부분도 있었고, 사실 아까 뭐 문보경 선수도 이 번트 타구에서 애매한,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상대가 번트를 대는 척하면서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왜 3루 베이스 커버가 늦었을까요?
그렇죠.
예, 이런 부분 좀 그러니까 오늘은 LG답지 않은 내야 수비가 초반에 나오면서 그게 다 또 실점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아쉬움을 주는 부분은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도 경기를 따라붙어서 동점으로 무승부로 끝냈다. 참 대단합니다.
네.
예.
진짜 강팀인 것 같아요. 올 시즌 LG는.
강팀이에요.
그렇죠.
네. 지금 아까 댓글에도 LG는 해악이라고 지금 다른 팬분들이 LG를 바라보는 이
그렇죠.
네.
느낌이.
요즘 박재용 위원이 육각형.
네. 아, 육각형.
예, 이거 되게 쓰는 거 좋아하잖아요.
육각형. 큰 육각형, 작은 육각형 뭐 이런 얘기 하죠.
예, 육각형이 있는데 거기에 제일 아마 좀 기울림이 없이 균형이 맞는 팀이 LG 트윈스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꽉 찬 육각형.